나도 가야겠다. 왜냐면 여러분 일곱 시에 보길 원하시잖아요. 뭐 원하시잖아요. 격투 아막 암호가오 오성이요? 어? 그거까지만 할까요? 오, 이, 이, 있는데 암호가오? 격투 암호가오? 오, 갑시다. 오케이. 왜냐면 일곱 시에 축구 보자고 해가지고 어저께 너무 오래 해가지고 오늘 좀 빨리 가고 어, 메시 월드컵 내일은 조금 빨리 오, 오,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당분간 또 좀 땡겨야 돼갖고. 보만다는 못 갈 듯요? 제가 너무 터무니없어가지고 못 잡을 것 같아요. 고수분들 모셔서 가시는 게 나을 듯. 저는 너무 쓰레기라 보만다는 절대 못 잡을 것 같아요. 내일은 볼만한 축구 일곱 시 말고 또 있나요? 보만다가 한 명 죽이면 개, 세지는 그거라는데요? 개, 개센, 개센 것 같은. 개잡밥 아니에요. 육성인데. 혹시 이거 암호가오 잡으실 분 계신가요? 두 자리 남은 듯? 그 매니저 올려, 올라가신 분들 중에 들어오실 분. 격투 암호가오. 저 방종하려고요. 저도. 저 일곱 시에 축구 보러 오려고요. 아니 근데 보면 재밌더라고. 그럼 이제 아주 나중에라도 제가 이제 피파 같은 거 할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오늘 알게, 오늘 알았던 선수는 뭐 까싸, 까싸, 까싸 맞나? 사카.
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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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털링. 어. 그리고 무슨 저거. 네 글자. 시추. 어, 그릴리시, 래시포드, 핀포드. 맥과이어 누군데? 모르겠어, 맥과이어. 어쨌든 뭔가 아는 체도 할 수 있고. 박이민 요 응원만. 그러니까 다 같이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수비수예요? 마구이레는 누군데? 몰라. 탈출. 어, 뭐야? 아, 씨발. What the fuck? 아, 못하면 눌리는 거를. 아, 응원하려 했는데 갑자기 스킬이 나가버렸어. 설마 나? 오, 살았다. 아모가오. 이름이 커엽다. 저거 내가 갖고 있는 특성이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못 잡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야, 왜 풀, 풀피가 돼?
<gasps> 딜 들어가는 거 봐, 씨발. 코딱지만큼 들어가. 휘차는 장판 누구 건데? 둘 다 아닙니다. 뭐야? 저 간지러운 딜 뭐야? 내 딜? 왜 저래? 내 딜 왜 저렇게 조금 들어가? 오성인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 근데 나는 에이디 위주라서 그런 거지? 마법 위주가 아니라? 앞머리가 굉장히 애매하지만 괜찮아요. 전 곧 방종할 거기 때문에. 저도 있어요. 암흑가오. 분리. 빡타 쳐줘잉? 레이드 할 때 코라이돈 쓰는 이유가 뭐예요? 전설 챔피언이라서. 딜이 잘 들어가서. 인직. 아, 그럼 스트림 방종하셨군. 저도 방종할 건데. 아. 인직. 맞아요. 내일 메시, 메시를 같이 보자고 하셔가지고 메시님 경기. 경모님.
앙까라 메시. <laughs> 왜냐면 <laughs> 매정호도 있고 뉴경모. 어? 나 빼던데? 아니 이제 이걸 키워야 될 것 같은데? 매정호 말고? 사브이, 삼브이, 비행 강철, 격투 똑같아. 더 좋아.
엠비드님 별풍선 천사백사십이 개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다음에 또 봐요 키읔키읔.
어이구, 또 마토방에서. 아, 오늘 풍선 많이 주셨는데 미션풍. 아, 제 방도 구독권 선물 드리고 퀵뷰 선물 드리고. 제가 퀵뷰 이거 직접 구매한 거라 유통기한 길거든요. 아무지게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천사 아니길 고맙습니다. 활동! 그러니까 오늘 먹여 살려주셨다. 이만희를. 왜냐 제가 오늘 쫄쫄 굶고 있었거든. 덕분에 제가 만 개를 오늘 아, 만 개를 넘게 받고 가네요. 아, 김모찌. 토친낙소 지렸다. 아, 그거 했어요.
엠비드님 별풍선 천사백사십이 개 감사합니다.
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러면 그냥 못 나가잖아요 키읔.
아, 이러면 마토한테 혼나요. 아, 아이고. 아이고, 엠비도 오빠 전사 아니게. 아, 전사 아니게. 이러면 마토가 분명히 방종하고 제 방을 보고 있을 텐데. 감사합니다. 저한테 주지 마시고 마토한테 주십시오. 괜찮아요, 저. 감사합니다. 저는 종종, 저는 종종 이제 마토하고 이제 그 미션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조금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어, 어. 정말 괜찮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지만 제가 좋아서 주시는 거면 사양하진 않겠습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죠. 사양을 거, 성의를 거절하는 건 아니죠. 감사합니다. <laughs> 어, 진짜 고맙습니다. 사, 거절하는 건 아니죠. 그건 어쩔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 일단 오늘 포켓몬 여기까지. 아니 이게 사람들이 많아야, 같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재밌는데 오늘 포켓몬 나 혼자.
엠비드님 별풍선 천사백사십이 개 감사합니다.
<gasps>
이응즈.
어, 드디어 이만희, 드디어 이만희도, 이만희에게도 봄이 오는 건가요? 묻혔다. 아, 진짜, 아, 근데 진짜 안 주셔도 돼요. 혹시 보시고 싶은 리액션 있을까요? 그러니까 바로 방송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또 천사니. 아, 고맙습니다. twerking은 좀 이만희 그건 눈이 썩을 텐데. 여백 남기는 배치. 오늘의 닌텐도는 여기까지 하고, 좀 사람이 많으면 너무 좋을 텐데 사람이 안돼 안돼 안돼. 나 빨리 가고 빨리 자고 빨리 일어나. 어느, 어제 너무 못 잤어. 어제 한, 한 시 넘어서 잤어. 왠진 모르겠지만. 결혼식 토요일이라 금요일날 휴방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민교? 민교 오면 민교랑 재밌게 해야겠다. 이게 레이드를 사람들이랑 같이 가면 더 막 맵을 돌아다니면서 그러면 너무 좋은데 마토하고. 아, 엔비도 선생님이 오늘 이만희에게 육천삼백이십육 개라는 커다란 선물을.
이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임아니 잘자. 김봉준 이긴 꿈 꾸면서 자.
뭐? 저는 여러분 내일 일곱 시에 함께 축구를 보자고 하셔서 축구를 보러 일찍 왔다가 축구를 보고 뭐 딱히 이제 뭐 그렇게 많이 할 건 없어서 할 거를 조금 하다가 뭐 이렇게 뭐 누가 포켓몬 배틀 뜨자고 하면 포켓몬도 뜨고 다른 것도 하고 예, 메시 영접하고. 제가 근데 이제 수요일 날 그럴까요? 뭐 롤도 하고 솔랭도 하고 솔랭 내기도 하고. 풍 받고 도망가노 교천지 스발놈은 자기가 쏜 것도 아니면서 왜 도망간다고 하지?
아니 뿅닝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하임.
내가 방송한다고 말했는데 천, 처, 착하고 마음씨 굳고 천사 같은 엠비도 오빠가 나한테 풍수 준 건데? 닉네임은 민교 팬닉을 달고. 내가 저래서 건염에 걸려. 건염. 꼭 팬가입도 안 한 건빵들이 저런 말 한다니까? 건염 유발시켜. 난 건빵을 사랑하는데. 팬가입 고맙습니다. 화들짝 놀란 포스틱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춘지 고마워. 나는 에페념에 걸려. 에페념. 에드벌룬으로 팬가입 요즘에 많이 하게 돼서 건빵이나 다름없어. 에페념. 이라또니 팬가입 감사합니다. 장난이고요, 여러분. <laughs> 어, 오늘 중계가 좀 반응이 좋아서 원래 아, 이렇게 반응 안 좋았으면은 저도 아, 뭐 씨발 어떻게 재밌는 경기를 싹 다 중계해. 텐션 떨어지고 힘들어. 일곱 시에 오는 건 불가능해 라고 하면서 지금 방, 당장 솔랭을 돌렸겠지만 오늘 생각 외로 이제 저도 축구 보는 게 나름 재밌고 여러분도 재밌어 해주시고 그래서 일곱 시에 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월드컵 재밌더라고요. 왜냐면 세계적인 선수들이 많이 나오니까 또 경기도 재밌고 하루에 이 경기 중계는 빡세고 그건 맞아. 두 경기는 좀 빡세. 엄청 재미, 막 빅 매치 아니면은 두 개는 좀 빡셀 듯? 왜냐면 텐션이, 텐션을 너무 다 써버려가지고. 원래 이게 뭐, 뭘 하면은 뭘 하면서 집중하느라고 말을 잘 안 하게 되는데 뭐를 안 하면은 안 하고 말만 하게 되면 그게 제일 난 힘들더라고. 포켓몬 재밌어? 뚱리 고마워. 독일 대 일본 무조건 봐야죠. 그건 무조건 봐야 됩니다. 어어 보는 사람도 빡세지. 하루에 축구를 두 번 보면 빡세. 스트림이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니까 스트림이 진짜 대단한 거야. 그래서 목요일 날 여러분 근데 정우쌤이랑 저 무친대 저그들 그 정우쌤 집들이가 있어갖고 목요일 날 만약 일찍 도착하면 같이 보고 일찍 도착하지 않으면 오히려 끝나고 오던가 할게. 끝나고 와서 좀 일찍 가야 될 것 같아. 만약에 올 수, 같이 응원할 수 있는 시간이면 같이 응원하고 아니면 그냥 아싸리 끝나고 오겠습니다. 차라리 나도 어정쩡한 것보다 그게 나은 것 같아. 만약 좀 애매하면 나도 혼자 보다가 아니면 다른 방에서 좀 나도 응원하면서 보다가. 여섯 시에 집들인데 열 시 시작이라고, 열 시라고 하셨잖아요. 축구 경기가. 그럼 좀 약간 애매할 것 같아. 너무 애매하면 아예 끝나고 올, 올게요. 뭐 막 전반 이십 분 좀 됐는데 막 부랴부랴 방, 이렇게 준비하고 이러면 나도 못 보고 이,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보다가 넘어오기도 좀 그렇고 이러니까.
나, 내 생각에도 그래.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진짜요? 메센 광교로 이사 갔어? 뭐야, 우리 집이랑 가까운디 그럼? 몰라. 광고 오면 가까워. 개 가까워. 어? 광고 오면 말이 달라지지? 그럼 말 달라지지. 변수지. 그러면 할 수도? 같이 뭐 끝나자마자 오면은 어쩌면 같이 볼 수도? 어머머머머. 광교가 수원 바로 옆, 어, 수원이에요, 수원. 어딘지 몰랐지? 개 가깝구나. 바로 앞에요. 말해줬는데 뭐 없냐고? 뭐 없지 뭐. 당연히. 뭐 비밀도 아니고. 비밀이면 뭐 있으려 했는데. 비밀이 아니라. 어쨌든 그러면은 뭐 잠깐 달라질 수 있, 달라질 수 있는데 어쨌든 그럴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알아두시고요. 저는 오늘 조금 일찍, 평소보다 일찍 가서 내일은 평소보다 일찍 와서 오겠습니다. 목요일날 여섯 시까지 가려면 그래도 평소보다 훨씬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땡기고 조금 일찍 가고 조금 땡겨볼게요. 오늘도 여러분 저의 포켓몬 트레이너가 돼주셔서 선생님들 돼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축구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은 조금 다양하게 한번 해볼까? 뭐 롤도 하고 축구도 하고, 축구하는 게 아니라 축구도 보고 롤도 보고 뭐 아니면 뭐 다른 것도 하고 뭐 해볼까? 왜냐면 나만 너무 하는 것 같아. 사람들이 포켓몬을 안 해. 나만 너무 앞서가는 것 같아. 짜증나. 나만 고소되는 기분. 웬만한 거 다 했지 나. 피파는 뭐지? 뭐 월드컵 중간에 하던지 그런 식으로 해야 될 듯? 지금은 안 돼. 멜비한테 얘기했거든.
또직님 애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멜비한테 팀 짜달라.
내일 무지우 돌아온다.
음. 이로치 십 일 노방종? 포켓몬 하는 사람이 다 방송을 오늘 하필 쉬는 날이었죠? 하필. 그런 거지? 그래요? 다 제... 아니 여러분 저 덕분에 저거 하는 착하는 법 알았으니까 여러분도 우성 레이드 도전해보십시오. 그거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파밍했다면 충분히. 북했단 포켓몬 수급 뒤지게 많을 듯. 어, 너무 좋은데? 포켓몬도 많이 받고. <laughs> 그치? 봉요일에 방송 왜 안 키? 아, 맞아. 마토가 방송 키라니까 또 냅다 켜줘가지고 너무 고맙네. 우리 마토 귀요미. 우리 귀요미. 근데 제가 좀 일정이 많아졌어요. 목요일날 집들이하고 금요일날 휴방하고 토요일날 화정이, 금요일날 휴방하고 전주 내려가서 토요일날 전주 결혼식 끝나고 온 다음에 그 다음 주 바로 도, 토요일날 숙제 있는 거 아니야? 나? 나 숙제 토요일 아니노? 응? 아, 이십구일인가? 주말이었나? 왜 연락 안 오지? 보통 이거 알려주는 연락 오지 않나? 기억 안 나. 아무튼 겹치는 일정은 없었는데, 아, 화요일인가요? 아무튼 그래서 토요일날 방송하고 일요일날 방송하고 월요일날 방송한 다음에 화요일날 다뿌네 집에 또 가야 돼요. 다뿌 집에서 하는 숙제이기 때문에 다 같이 다, 서다뿌네 집에 가서 이제 숙제를 하려면 또 이제 어쨌든 갑자기 이제 주말에 너무 바빠가지고, 그러니까 주말이란다. 월말에 갑자기 많이 바뀌어서 저도 이제 할 수 있을 때 확 이제 포켓몬을 했는데, 그렇다고 포켓몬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이제 저도 조금 이제 다른 친구들과 맞춰서 같이 할 수 있도록 재미나게 즐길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내일은 여섯 시 반쯤에 올 수 있으면 오고 불가능하면 일곱 시까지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저의 방송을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 포켓몬에 관련된 유용한 정보들은 제가 방송하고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글 많이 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들 아침 맛있는 거 드시고요. 출근길 조심하시고 안녕. 저녁에 보자. 어, 일곱 시 거는 같이 보려고. 일곱 시에 봐요. 저녁에 보자. 안녕. 안녕, 잘 가.